지난주랑 다르게 대리박이 이게 안 나오네.
보시면
왜냐면 지난주에 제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시청자들이 지적했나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나무 마음치료센터에서 언어치료사로 일하는 이성영입니다.
네.
네, 저는 생명나무 마음치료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 동네은한 목사 박종현입니다.
네. 저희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되게 금방 만난 것 같네요.
<laughs> 네.
옷도 자, 지난주랑 똑같이 입었어요.
네, 똑같이 입으셨네요.
음.
뭐 단벌로 지내시나요?
그럼요. <laughs> 아니요, 화요일마다.
아, 화요일마다 이걸 입으시는군요.
<laughs> 네.
집에서 싸웠어요?
네.
부부상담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오 좀 나, 좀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지난주에 말 늦은 우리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어, 뉘앙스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다른 말 더듬는 우리 아이에
음. 네.
네.
음.
대해서, 말 늦은 아이와 말 더듬는 아이가 어떻게 다른가요? 조금 설명을.
어, 말 늦은 아이는 발달상으로 늦는 아이들을 말하는 거고요. 말을 더듬는 거는 정말 생각할 때 딱 말, 왜 말을 더듬지? 하는 아이들이 이제 말 더듬는 우리 아이.
음. 근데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저희 집에서 아빠 어, 어, 어 이런 건 말더듬이 아닌가요?
이제 말 더듬이죠. 말 더듬인데, 어, 비교를 해보자면 어른들도 말을 더듬을 때가 있잖아요.
음, 그쵸.
가끔.
네.
음, 그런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이런 말 더듬의 증상은 예를 들어 꼭 어린아이에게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어른 성인에서도 이런 증상이.
그렇죠. 음, 네네.
아, 그럼 이건 뭐 자, 장애로 봐야 되나요?
저희는 장애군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네.
아, 말 더듬의 원인은 뭐가 있나요?
이것도 엄청, 엄청 많아요.
엄청 많겠죠, 물론. 엄청 많지만 좀 사례를 좀.
이론도 많고, 일단 뭐 유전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고요.
유전적이라는 거는 부모도?
네, 뭐 부모님 중에 말을 어렸을 때 더듬었다던가, 아니면 뭐, 뭐 할아버지 이렇게 할머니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아, 음, 네.
아니면 뭐 형이 오빠가 뭐 말을, 음, 네, 그런 유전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가족적인. 네네네.
어, 발달상으로 봤을 때 아이들이 이제 인지가 자라나고 어떤 언어적인 것들이 자라날 때 말더듬이 가끔씩 오긴 해요. 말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환경적인 거?
저희가 그 조사한 것 중에는 심리적인 요인이라는 게 있, 있던데 심리적인 요인이라는 건 뭐를 얘기하는 건가요?
어, 심리적인 요인이라는 건 뭐 그런 것들 있죠. 뭐 내가 어떤 상사한테 갔는데 뭐 그 상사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 상사 앞에서만 말을 더듬는다던가, 아니면 어떤 선생님 앞에 갔는데 말을 더듬는다던가, 좀 그런 게 심리적인 요인일 수 있죠.
음. 아. 아. 그럼 제가 지난주에 여쭤봤던 그 함묵증?
네.
그런 것도 비슷한 건가요? 이런 증상의 일환인가 아니면 좀, 좀 다른 건가요?
어, 심리적인 요인이긴 하지만 말 더듬은 아니니까, 네, 말 더듬은 분류는 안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 이 말 더듬이라는 게 제가 조사를 하다 보니까 비하적인 느낌의 표현이래요.
네.
그래서 말 더듬 증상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해야 뭐 좀 맞다 그러는데 맞나요?
<laughs> 네. 저희는 이제 그 장애군으로 분류할 때는요, 어, 유창성 장애라고, 네.
유창성 장애.
왜냐하면 이제 말을 유창하게 해야 되는데 유창하게 하지 못하니까 비유창성 장애라고 이렇게 분류는 하고 있어요.
네. 하지 못하니까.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언어로 표현을 할 때는 무슨 무슨 장애를 가진 사람 뭐 이렇게 뭐 우리가 사실 성경 같은 걸 봐도 거기에 뭐 절름발이라고 표현된 것들은 뭐 신체 뭐 다리에 장애가 있는 사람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것이 훨씬 순화된 표현이고요.
음, 음, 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애를 가지고 그 사람의 정체성을 부여해버리는 표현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그런 표현은 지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야기가 나온 김에 장애우라는 표현을 쓰신 분들이 있는데
음.
음,
예전에 이제 선택적으로 장애우라는 표현이 더 좋지 않냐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다가 뭐 아니 그렇지 않다. 그래서 또 다른 차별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해서 그냥 장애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대신에 장애인의 반대말은 정상인이 아니라 비장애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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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더듬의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떤 걸 보통 우리가 보고 아, 이분은, 이 사람은 말더듬이다 이런 것들을 캐치할 수 있을까요?
음. 말더듬 증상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반복하는 거. 우리가 흔히, 예, 흔히 알고 있는 만약에 나무를 얘기를 한다고 하면 나나나 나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제 반복이고요.
계속 똑같은 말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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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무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세 번째 이제 막힘 증상이 있는데 막힘은 이렇게 말하기 전에 막히는 거예요.
아.
여기서.
아, 이렇게 딱 멈춰 있는 것 같은 느낌.
어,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나무, 어, 이렇게 하는 것들.
음. 뭔가 표현하려고 하는데. 아.
이렇게 세 가지 증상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여기 보면은 부수적 행동으로 뭐 탈출 행동과 회피 행동이 있다 그러는데 이건 뭔가요?
아, 이건 이제 부수적인 행동이에요.
네.
그래서 탈출 행동이라는 거는, 탈출 행동이 뭐냐면 이제 뭐 나무라는 걸 더듬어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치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치면은 좀 괜찮아지니까.
아, 본인이 본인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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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렇게 이야기 막 치고, 치면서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앞뒤로 흔, 네, 이렇게 흔들, 음, 네, 탈출하기 위해서.
아. 아, 뭔가 어떤 앞선 행동이 있구나. 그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아.
네, 말 더듬 그 세 가지의 증상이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어, 탈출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 될 수 있고요.
회피 행동은.
회피 행동은 그 상황을 아예 피해버리거나 낱말을 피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뭔가 나무라는 말을 해야 될 상황이 생기면 어디론가 도망가 버려요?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를 이제 애두르기 표현이라고 해서 아, 그 길거리에 있고 그 꽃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말하는 수도 있죠.
네. 아. 다른 표현은 되는데 그 표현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피해버리는 거죠. 음.
아.
아니면 어떤
그래서 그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얘기를 하게끔 만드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것들 회피 행동에 들어갈 수 있고, 아니면 뭐 어떤, 만약에 제가 목사님을 피해요.
아. 음.
목사님만 만나면 말을 막 더듬는 거죠.
음, 음.
원래 그냥 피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엄청 좋아해요.
<laughs> 네.
<laughs> 항상 인사도 밝게 하고. 그런데 이제 만약에 목사님을 봤는데, 어, 목사님만 보면 나는 너무 긴장되고 그래서 어, 말을 더듬어.
음. 네.
그러면 아예 만날 구실을 안 만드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안 보신다는 얘기가 있는데.
<laughs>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laughs> 네.
선생님 사랑합니다.
잘해주십니다. 네.
<laughs> 네. 그 여기 숨겨진 증상, 낱말 공포, 상황 공포.
네.
이건 뭘 얘기하는 건가요?
아, 이제 낱말 공포는 본인들이 알고 있는 낱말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좀 성인 같은 경우는 이제 말더듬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뭐 내가 니은자에서 더듬어, 아니면 기역에서 더듬, 많이 더듬는 것 같아, 아니면 많이 막히는 것 같아, 이런 게 있으면 이제 기역이 들어가는 뭐 가지라던가 그런 것만 보면 이제 공포가 생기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회피가 되고 탈출 행동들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아. 음.
상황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를 만나던가 아니면 뭐 내가 프레젠테이션 할 때 막히거나 반복이 나오면 최대한 발표 안 하는 것처럼 이렇게 회피할 수 있죠.
네네네. 그러면 집에서 어, 우리 뭔가 좀 이상하다. 어느 정도 수준에서 뭐 예를 들어 치료를 받으러 가봐야겠다거나 진단을 받으러 가봐야겠다. 어느 정도에서 느끼고 판단했을 때 가야 되나요?
그냥 부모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바로 오시는 게 좋아요.
음.
왜냐하면 이게 기준들이 다 있고 평가를 이제 진행을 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어, 좀 이상한데? 하면은 바로 오시는 게 가장 좋죠.
음. 네.
우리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늦었다 싶을 때가 가장 빠를 때다라는 말이
음.
음.
있는데 치료는 그 거꾸로입니다. 좀 이르다 싶을 때 가시는 게
음.
네.
가장 편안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감기도 빨리 가는 게
네.
그럼요.
네, 덜 걸리고
음.
네.
빨리 낫고. 네. 그러면 말더듬 증상이 있는 사람을 위해서 어떤 치료들을 해야 되나요?
네. 심한 말더듬 증상이 심한 친구들이 있고 이제 안 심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안 심한 친구들한테는 유창성 완성 치료법을 하고요. 어, 조금 심한, 음, 네, 너무 심하게 이거는 어, 조금 어렵다 싶은 이제 친구들에게는 말더듬 수정 치료법을 들어가요.
너무 심하게 더듬는다. 어. 어.
근데 말더듬 수정 치료법은 뭐냐면 남들이 볼 때는 말을 더듬지 않아요.
음. 어.
근데 이제 본인 스스로가 컨트롤을 하면서 이제 수정하는 기법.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어렵죠.
네.
음, 어, 예를 들면 어, 아까 나무로 예를 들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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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렇게 해요.
근데 이제 내가 니은을 더듬는 걸 알아요.
네.
그러면 이제 남들은 모르지만 나무 이렇게 조금 뭐 연장해서 말한다던가, 어, 네, 그런 식으로 말더듬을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게 해줘요.
좀 늘려서 얘기해 준다든가. 아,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말을 더듬는지를 캐치해서 그거를 조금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수정해서 주는 건가요?
음.
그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본인이 수정해서 말을 하는 거죠. 네, 이제 저희는 도와, 네, 도와주는 거고요.
네네네. 그게 어, 말더듬 수정치료법.
네.
그러면 완성치료법은?
그다음에 조금 더 이거는 본인도 이제 그렇게 신경 쓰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정말 완전히 치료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응.
그러면 완성치료법은 수정치료법과 좀 다른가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비슷비슷한데요. 어, 유창성 완성치료법 같은 경우는 조금 덜 심, 애초에 조금 그 증상이 덜 심한 친구들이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말더듬 수정치료법은 이제 성인 같은 경우 어, 좀 말더듬이 오래되고 완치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말을 유창하게 하기엔 좀 어려운 친구들이 말더듬 수정치료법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이런 케이스가 한 명 있어요. 성인이에요. 근데 어 근데 학교도 대학교도 졸업하고 뭐 대학원도 다, 다 졸업했는데 이제 그 친구랑 전화를 하면은 조금 제가 이제 어려, 알아듣기 힘들게 뭐 예를 들어 뭐 어뭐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이 피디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네. 음, 네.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어 그런 어떤 성인들은 그게 이제 여기 보면 고착화되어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그런 분들은 예를 들어 이런 뭐 수정치료법이나 완성치료법 등 어떤 그런 치료들을 통해서 더 나아지기 수도 있나요? 이제 성인이 굉장히 된 상황에서?
음, 네. 굉장히, 어, 성인분들도 많이 오세요. 치료받으러 많이 오시고, 어, 이제 성인 같은 경우에는 회사 생활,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어, 그래서 힘들기 때문에, 어, 성인분들 더 많이 오세요.
음. 힘들죠. 예, 예.
어, 많이 오셔서, 근데 조금 기간은 길게 보셔야 돼요.
아.
아동들보다.
왜냐면 고착화돼 있으니까.
그럼요.
예.
그래서 어떤 말 패턴이나 말 습관을 아예 다 바꾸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서른 살에 오셨어요. 그러면 말은 거의 한 살 때부터 하는데 삼십 년 동안 고착화돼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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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이나 발성이나 이런 거부터 다시 다 처음부터 네, 말 습관을 바꾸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바꿔야 되는구나.
그래서 성인분들도 많이 오시고 제가 했던 분 중에 제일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이
그럼 그때까지 그런 말더듬 증상을 가지고 사셨던 거네요?
쉰여섯까지 네. 네, 그러다 이제 좀 여유가 생기셔서 오신 케이스도 있고요.
말더듬은 또 이렇게 아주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중간에
음, 맞아요.
아, 그래요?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더듬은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뭐 기능적인 부분에서 뭐 아니면 선천적으로 오는 경우들이 있지만 또 후천적으로 어떤 심리적인 요인으로 오는
네.
뭔가 긴장을 하거나.
말더듬들이 있어요. 예.
음, 그쵸.
네.
또 트라우마가 있다든가 이런 지점에서 생기는 말더듬 같은 경우에는 뒤늦게 나타나는 말더듬이고,
음,
음,
뭐 그럴 때는 어 빨리 상담을 받으시되 이제 언어 치료뿐만 아니라 뭐 다른 상담이나 미술 치료를 통해서 심리적인 부분들을 완화시켜주는 게 또
음,
맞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맞아요.
어쨌든 그 말 더듬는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성인이 된 케이스에 보면은 굉장히 그 살아오시면서 아까 그 오십 몇 세 되셨던 분 굉장히 본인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아, 네네. 그쵸.
살면서. 저는 만약 제가 그런 증상이 있었다면 그게 굉장히 그 어떤 인생의 좌절감 이런 걸 많이 겪으셨을 것 같은데 보통 그런 케이스 많이 있지 않나요?
그쵸.
성인이신 분들은?
네.
자신감이 없고 다른 사람과 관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특별히 이제 면접 같은 거 볼 때 되게
네. 네.
음, 그쵸.
두려움이 많아서 일반적인 직장 생활 하는 게 아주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뭐 이렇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래도 좀 시간과 비용을 또 용기를 좀 내셔서 그래서 상담을, 전문적인 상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선생님, 어디서 상담 받으면 될까요?
생명나무 마음치료센터로
오늘 지난주랑 다르게
<laughs>
오시면?
대리박이 이게 안 나오네.
왜냐면 지난주에 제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아, 시청자들이 지적했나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완급 조절을 좀 해줄 필요가 있어서, 예.
네네. 아, 네네.
이렇게 많이 했으니까 우리 또 선생님이 해주셨으니까 물론 제가
네네. 음.
음, 그럼요.
자막을 이번에 또 들어갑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laughs> 네, 오늘은 말 더듬는 우리 아이에 대해서 원인과 증상 또 치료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
생명나무 마음치료센터로 오시면 되고요. <laughs> 네.
네.
어느 선생님 찾아야 됩니까?
이성영 선생님 찾으면 됩니다.
네.
네, 언어치료는 저밖에 없기 때문에 네,
네.
아,
네네.
저를 찾으시면 되고요. 어, 성인분들도 많이 하시고요. 또 아이들도 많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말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감정이 들어가기 전에 빨리 오시는 게 어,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요. 어머님 또 아버님, 부모님께서 어, 발견하시면 바로 네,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부정적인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더 고착화가 되기 쉬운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회피 행동이 나타나기 시작하겠죠.
아, 네.
네.
오늘 목사님 어떠셨나요?
어, 일단 대디박이 생명나무 마음치료센터를 많이 노출을 안 시켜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목사님하고 대화를 별로 오늘 안 한 것 같아요. 별로 안 한 것 같아요.
어, 아니, 그, 그걸 해줘야 내가 할 말이 생기는데
<laughs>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아, 다른 말 좀 찾아서 했는데, 어쨌든 그 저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 특히 이제 성인, 뭐 이제 우리는 지금 이제 아이들 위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성인들, 특히 이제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언어 장애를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 라고 해서 내버려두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그 영향이 자녀들에게 미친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녀가 어, 그런 복잡한 심리적인 장벽들을 갖기 전에 어, 어른이라도 전문적인 센터를 방문하셔서 어, 상담 받으시고 하면 훨씬 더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 전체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뭐 말더듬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어떤 불편함들이 있을 때, 심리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는 공이 이공사삼 칠구사이 생명나무 마음치료센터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정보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